따란!
부모님, 친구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모님께서 선물해주신 트레일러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15년간 트레일러를 만들고 있는 산타자라는 브랜드입니다. 2021년 모델이고 2인승입니다. 저는 라임색을 선택했습니다. 제 자전거는 마마차리가 아니라서 딸내미 등하원이 불가능했고, 그래서 아내가 매일 출퇴근하면서 등하원을 해주고 있었어요. 자전거도 자전거 나름이지만 제 출근 시간이 8시 10분까지고 딸내미 등원은 8시 50분까지라 등하원이 자연스레 아내의 몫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내의 고생을 조금은 덜어주고자 폭풍 리서치를 했고, 좁히고 좁혀서 선택한 게 산타자 트레일러였어요. 멀쩡한 대중교통을 두고 왜 이렇게 고생하는지 궁금하시죠? 일본의 교통비가 비싼 건 모두 아시리라 생각하고요. 제 회사 루트가 진짜 뺑 돌아가거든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40분 이상 넘게 걸려요. 자동차나 오토바이로 쭉 가면 15분 코스인데 요즘 생각해보니까 마을 버스만 있어도 참 살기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일본에서 사면 되지 왜 한국에서 샀냐면요. 일본에는 트레일러 수요가 적어서인지 선택의 폭이 너무 적었습니다. 종합적으로 한국에서 구매, 화물 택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산타자 관계자분께 해외 배송 되냐고 물어봤는데 까였어요. 그러다 보니 구매부터 택배까지 부모님께서 해주셨어요. 이놈의 등골 브레이커. 말이 씨가 된다고 아들이 돈 잘 버는 날이 언제 오면 크게 보답하려고 합니다. 그날까지 노력할게요. 사랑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대단히 죄송하지만 이 짧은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컴퓨터가 수명을 다해가서 도저히 편집이 쉽지가 않아요. 아내 몰래 컴퓨터를 사거나 구매에 합의가 되면은 컷 편집도 열심히 하고 자막도 이쁘게 넣어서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럼 정말 죄송하지만 이만 줄이겠습니다. 영상의 끝에는 트레일러를 몰고 마실 나가는 영상이 있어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중한 시간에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やってみて。
네.